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어느 날 아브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나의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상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대답했던 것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서 자라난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에게 너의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늘의 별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기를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믿었습니다. 그의 몸에서 난 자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생기지 않자 그 당시에 풍습이었던 대로 사래가 자기 남편에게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내 여종 하갈과 동침하여서 자녀를 낳읍시다. 그 당시의 풍습은 이렇습니다. 본 부인이 애를 낳지 못하면 그 여종에게 이렇게 애를 낳아서 자기의 후사를 잇게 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라가 제안한 대로 아브라함은 하갈을 취하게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라의 모습과 아브라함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않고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바람에 이렇게 지금 전 세계가 중동에서 굉장히 복잡한 그런 어 뭐라 그럴까 힘든 그런 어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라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 사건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바라야 될 것입니다. 누가 잘못했건 누가 무엇을 했건 그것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하갈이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오늘 성경에서 증거하는 대로 그 주인을 멸시합니다. 얼마나 기세가 당당했겠습니까? 그 자기의 그 주인인 사래가 아이를 오랫동안 놓지, 낳지 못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임신을 하니까 아마 기세가 굉장히 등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여주인을 멸시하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일하죠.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 임신을 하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자기가 이를 버려놓고 괜히 하나님을 끌어들여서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한다라고 굉장히 잘못된 말을 한다고 사람들이 비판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보이는 것, 지금 듣고 있는 그 상황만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이 깊은 이 사건 속에 있는 그 의미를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자녀를 낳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 자녀를 통해서 상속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냥 가정에서 아이를 낳아서 후사를 잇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갈은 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단지 자기가 그 주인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사실만을 깨닫고 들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가지고 자기의 주인인 사래를 멸시하는 그런 어리석고 무식한 짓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는 것은 이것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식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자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마음에서 여종을 주어서 후사를 얻게 하는가를 그 아브라함은 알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판단하실지 하나님께 묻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죠? 당신의 사가는 당신의 여종이니 당신이 임의대로 당신이 원한 대로 하시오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육 절 중간쯤에 보면 사래가 하갈을 학대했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시무시한 것 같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집안에 본처와 첩의 어떤 그 사랑 싸움, 전쟁 싸움, 질투의 싸움 같은 그런 사건을 우리가 오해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에서 학대하였다는 이 단어는 응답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학대했다는 말은 아니고 사실은 응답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사래가, 아, 하갈이 자기 주인을 멸시했기 때문에 그 주인이 그 종에게 그대로 갚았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하갈이 그 학대를 견디지 못해서 도망갔다는 식으로 그렇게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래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갈 때 사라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당신이 아리따워서 잘못된 사람들이 당신을 취하기 위해서 나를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가면은 나의 여동생이라고 합시다. 사래는 그 말에 곧 순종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준 그 비전을, 사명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얘기할 때 일반 사람들 같으면은 지난번에도 표현한 대로 남편의 멱살을 잡고 머리털을 잡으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 싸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너 살기 위해서 나를 팔아먹느냐, 이 나쁜 놈아, 너 죽고 나 죽자, 큰 싸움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래는 어떻게 하죠? 조용히 순종합니다. 당신의 말대로 하겠습니다. 사래의 순종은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순종이었습니다. 자기 남편은 죽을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 자기가 더 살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근데 사래는 그 모든 것들이 세상적인 계산과 판단 속에서 오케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오케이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순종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사래가 하갈로부터 멸시를 당했다고 해서 그대로 갚아주겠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사래가 하갈을 붙들고 얘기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식을 주는 이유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은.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들을 때만큼 괴로운 거 없습니다. 이해가 안 되니까, 힘드니까. 예배 드리자. 아, 예배 드리기 싫죠. 도망가고 싶죠. 하나의 성경 공부하자. 답답해서 도망갈 겁니다. 아마 그런 의미에서 하갈은 도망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사라에 대해서 한 번도 판단하시거나 사라를 혼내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 마지막 오늘 그 구절 말씀에 보면 너는 너희 여주인에게 가서 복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드러난 사실로만 보면 그 여주인은 어떤 여주인이었습니까? 무서운 여주인이죠. 당한 대로 갚아주는, 멸시하는, 학대하는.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양쪽에 대해서 말씀하셔야죠. 사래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지금 온유하게 잘 대해줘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방, 일방적으로 하갈에게 말씀하시죠. 너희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복종하라. 사래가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래의 모습은 그대로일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갈에게 돌아가서 여주인에게 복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죠? 사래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복종하라. 사실 이 본문의 말씀은 아브라함이 틀렸냐, 사라가 틀렸냐, 하갈이 틀렸냐, 누구의 잘못이냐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왜 믿음 없이 기다리지 못했냐, 왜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왜 꼭 그 사고를 쳐서 오늘날 이 중동 지방을 시끄럽게 만들었느냐, 그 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자녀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단지 육적인 혈연이 상속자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갈의 몸에서 난 자는 분명히 아브라함을 통해서 얻게 되는 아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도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육으로 그것을 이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그 온전한 뜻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육적인 아이디어와 육적인 방법으로 이루어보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상속자를 세우는 일이 사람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태어났다 할지라도 그것은 육적으로 일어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육으로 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상속자는 어떤 그 혈연 이상의 관계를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 것은 우리가 인간의 방법을 통해서, 인간의 어떤 그 아이디어를 통해서, 우리의 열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 절과 이십육 절 말씀에 아브라함과 사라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하죠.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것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그래서 이 사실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의 상급은 나다.
너의, 나는 너의 큰 상급이다. 근데 이 큰 상급을 얻는 길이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 십오 장 말씀에는 아브라함과, 아, 십육 장 말씀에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생각으로 이스마엘을 얻게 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이죠. 우리의 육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얻을 수가 있죠? 자유인에게서 난 하나님께서 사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너에게 아들을 낳게 하리라. 내가 너에게 아들을 낳게 하리라. 십육 장 말씀에서는 아브라함과 사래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루어보려고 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십육 장 지나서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아들을 낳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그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우리의 열심을 내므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영적으로 새롭게 거듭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성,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죠? 우리가 아무리 주일 예배 열심히 참여하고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하고 아무리 성경 공부를 많이 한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믿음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고 내가 구원을 얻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착각을 하죠. 주일 예배를 드리면 나는 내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일 예배 어떤 모임, 교회 모임에 참석하면 내 믿음의 삶을 어떤 그 다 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마음이요. 우리의 믿음이요. 정말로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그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내 전심을 드리면서 주님과 가까이하며 그분께 예배를 드리고 그분과 함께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있는지 그 믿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책망하는 것이 무엇이죠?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자랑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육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구원받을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교회에 등록하고 주일날 예배를 잘 드린다 할지라도 구원받은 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사함받고 주님의 자녀된 자들이 그 우리의 상급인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싸움은 사래가 잘못했, 잘했냐, 하갈이 잘못, 누가 잘못했냐, 잘했냐의 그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이 사건을 통해서 육으로 난 자들, 사람들의 생각으로 사람들의 어떤 그것으로는 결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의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무엇으로 만족을 하죠? 예배 드렸습니다. 십일조 드렸습니다. 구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구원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것은 무엇이죠? 믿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내가 이 마지막 시대를 바라보면서 내가 깨어있는 그 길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참으로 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구원받은 은혜를 누리는 자인가를 여러분들이 돌아보셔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바쁘다는 이유로, 세상에서 살기 바쁘다는 이유로 세상에 돌아가는 것만을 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죠. 마지막 때가 가까워 있는 그 모습을 놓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강 목사님이 설교하신 것처럼 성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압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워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근데 그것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때를 세상 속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준비하는 것을 과학으로 무엇으로. 근데 우리가 아는 것은 과학이 발달해도 지금 지구가 거의 멸망으로 다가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회피하죠. 외면하죠. 믿는 사람들은, 오늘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믿는 사람들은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알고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믿음으로 얻는 것임을 깨닫고 내가 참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를 소망하면서 주의 말씀의 능력으로 서서 그분의 은혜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는 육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깨어서 바라보는 것은 무엇이죠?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른다고 경고하셨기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 깨닫고 그 우리가 깨닫는 것에 믿음의 제사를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오신다면 여러분들이 무엇을 먼저 해야 될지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깨달으실 것입니다. 준비하겠죠. 주님 맞을 준비를 하겠죠. 근데 우리는 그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오시겠지, 오시겠지. 근데 내가 살아있을 때는 안 오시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준비는 언제 하죠? 늘 내일로 미루게 됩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오늘 오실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오실 때 천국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냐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협박을 하고 겁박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내가 정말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오늘 내가 준비해야 되는 것이 무엇일지를 깨닫고 그 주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사실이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일 뿐만 아니라 내가 영원히 사는지 아니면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 거하는지 그 갈림길이 오늘 내 앞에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깨어있는다면 주일날 무엇을 먼저 해야 되겠죠? 예배 드려야겠죠. 어떠한 마음으로? 내 마음을 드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주님께서 오신다면 하나님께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게 그 구원에 감사한 마음으로 감격으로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겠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사랑의 삶을 살아내겠죠. 주님께서 오늘 오신다면 내가 정말 미워할 수밖에 없는 원수까지도 주님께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랑할 수가 있게 되겠죠. 오늘 내가 게으름 피고 섬기고 싶지 않은데 주님께서 오늘 오신다면 내 모든 것을 뒤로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을 살아내겠죠. 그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의 모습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내가 어떤 구제할 일이 생긴다면 오늘 주님께서 오신 것을 내가 안다면 내 것이 내 것이 아닌 것을 알고 내가 영원히 가질 수 없음을 알고 구제하는 일에 힘쓰겠죠.
신약성경의 교회들을 보십시오. 바울이 칭찬한 것이 무엇이죠? 너희가 힘에 지나도록 구제하는 데 힘을 썼다는 것입니다. 내 거 남겨놓고 여유 있는 상황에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에 지나도록 섬기는 데 힘을 썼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세상에 소망을 두기 때문에 세상의 것을 먼저 찾으러 갑니다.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상급, 그 영원한 천국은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새롭게 거듭난 영의 사람들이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어리석게도 우리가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육적인 사람으로 살아내지 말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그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 육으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육적인 모습을 통해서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외쳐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회에 등록했으므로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하늘의 은혜를 입은 자인 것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내기를 오늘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마지막 때의 말세의 모습을 우리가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잠자는 자들이고 어리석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다 주님이 오시면 어, 어, 어 하다가 참 믿음 가운데 살지 못하다가 우리는 지옥으로 떨어지는 무서운 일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참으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몸의 할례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같아도 그것이 믿음 없는 종교생활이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내가 거듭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구원의 은혜를 알고 그 구원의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새로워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산 예배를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날마다 올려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무엇을 잘못했고 누가 어떻게 했고 그것을 비판하며 정죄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처럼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거룩한 사랑을 깨닫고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거룩한 성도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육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뜻을 온전히 깨닫는 가운데 주님께서 오실 그날까지 깨어있는 믿음 가지고 주님 오실 날을 온전히 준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듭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 날마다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오신 그날을 잘 준비하는 믿음의 성도로 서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어리석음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망 가운데 있는 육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서 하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고 날마다 땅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 안에 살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눈을 들어서 깨어서 이 주위를 돌아보게 하시고 마지막 때가 가까웠음을 깨닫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께 매달리는, 그래서 날마다 애통하고 가난한 마음으로 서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은혜로만 채워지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